수특라이트 이십이 강 일 번 문제 들어가자. 자, 어법상 틀린 것 찾는 문장인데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사실 나올 수 있는 게 어법 아니면 어, 말 그대로 이제 뭐 그 내용일치, 어, 내용일치 문제 정도로 나오고 그 외의 문제로 그렇게 나오기 좋은 문제는 아니다. 그래서 어법에 조금 신경을 쓰면서 보도록 하자. 만약 어떤 것들 해놓고 이거 어떤 것 명사 밑에 ing니까 이게 현재 분사지. 그래서 grow는 또 이게 자동사니까 당연히 현재 분사 ing가 온다. 뭐로부터? 동물의 머리 꼭대기로부터 자라는 그 어떤 것들이 만들어져 있다면, 뭐로? 뼈로 만들어져 있다면 그때 그것들은 are antlers. antler는 이렇게 막 가지 지어진, 왜 사슴 같은데 막 이렇게 막 가지가 지어져 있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가지 지어진 바로 뿔입니다. 이게 바로 antler이라 이거야. 그리고 어법적으로 조심할 거 바로 이거 made of. made of는 항상 made from하고 같이 알아야지. 자, made of는 딱 그 재료를 보고 딱 알 수 있는 거야. 이게 뼈인지 아닌지. 그지? made from 해버리면 재료 판단이 참 힘들지. 기존 지식이 없으면 그런 경우라는 거. 그래서 made of 체크하자. 자, 그래서 동물들, 어떤 동물들? 바로 antler를 가진 동물들, 뭐와 같은 수컷 사슴이나 엘크와 같은 그런 동물들은 새로운 것들을 자라게 합니다. 자, 어떻게? 자, 매년. 자, 새로운 뿔들을 자라게 한다. 여기서 가리키는 거는 바로 antlers. 그지? 요게 복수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ones가 왔고, 그냥 막연하게 뭐 특정 지칭한 그 antler, 가지진 뿔이 아니잖아. 그래서 ones 아무 문제가 없었다. 자, 그러한 이러한 성장은 시작됩니다. 언제? 늦은 봄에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가지진 antler들은 are well developed, 잘 발달됩니다. 자, 뭐 오월 말경에 아주 잘 발달됩니다. 그리고 are covered with velvet, 벨벳으로 덮여 있습니다. 자, be covered 할 때 이게 궁합이 맞는 전치사는 with다. 이런 거는 숙어처럼 익혀놓는 게 좋다. be covered with. 자, 그래서 이 벨벳은, 자, 그러면 이렇게 이 벨벳이 나오잖아. 이런 거는 이제 문장 넣기 단서가 되겠지. 자, 이러한 벨벳은 is actually 실제로 한 겹입니다. 뭐의 층? 그러니까 털과 피부의 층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요거는 요 층은 여기 which is겠지, 층을 가리키는. 근데 그 층은 갇혀져 있습니다. 뭐가? 바로 혈관과 신경이 갇혀져 있습니다. Antlers, 자, 그 뿔들은 계속해서 자랍니다. 여름 내내. 그리고 그 뿔들이 뭐다? 자라는 것을 멈췄을 때 팔월에 바로 자라기 위해서 멈추는 게 아니라 자라는 거를 멈추잖아. 그러니까 뭐가 된다? 아주 시험 단골이지.
자, stop의 목적어는 바로 동명사 ing가 되겠다. 자, 그래서 그 벨벳은 begins to dry. 바로 어, 뿔이 자라는 것을 멈췄을 때 벨벳이 마르기 시작한대. 그리고 그 벨벳은 죽고 그리고 painlessly, 고통 없이 peels off, 껍질이 벗겨집니다. 요거는 뭐 당연히 동사를 수식하니까 이렇게 ly가 같지. 자, 그래놓고 얘는 분사구문이다. 분사구문 뭐 하면서 바로 드러내는 거잖아. 얘가 벨벳이 드러나지는 게 아니라 그래서 ing. 뒤에 목적어도 있잖니. 그래서 뭐를 드러내? 딱딱해진 antlers, 바로 뿔들을 어디? 그 아래쪽에 있는 딱딱해진 뿔들을 드러내면서. 자, 이 뿔 입장에서는 딱딱해진 거니까 피피 형용사가 와야 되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그 동물들은 keep these antlers, 이 뿔들을 유지합니다. 겨울 동에. 그리고 봄 무렵에 그 antler들은 begins to separate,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뭐로부터? 그 두개골로부터. 그리고 결국 drop off, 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마무리 맺고 있다. 자, 요걸 아까 서두에도 언급했다시피 이 지금 어법 문제 나왔는데 또 다른 어법 문제 아니면 그냥 일치 문제야. 그지? 혹시 만일 문장 넣기 문제가 들어간다고 하면 여기 단서가 있잖아. this velvet 이런 부분. 어, 이 부분만 조금 조심하면 뭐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 번 여기서 마무리합시다.